공실앤톡 앱 사용방법, 커뮤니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카카오톡으로 회원가입을 시작합니다. 커뮤니티에서 사용할 닉네임을 설정하고 휴대폰 인증을 진행합니다. 서비스 이용약관에 동의해주세요. 가입이 완료되면 카카오톡으로 로그인합니다. 화면 하단에 있는 커뮤니티 탭을 눌러주세요. 자유롭게 글을 작성하며 사람들과 정보를 공유해보세요. 공통 매거진 태그에서 분양 예정 현장을 살펴보세요. 매물의 입지, 개발 호재, 예상 분양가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베테랑 중개사들의 노하우를 얻어보세요. 소유하고픈 매물의 특징, 전문가들이 갖고 있는 지식산업센터에 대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식산업센터와 부동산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신가요? 질문과 답변 태그를 살펴보세요. 본인이 알고 있는 정보를 공유하거나 궁금한 것을 글로 작성해보세요. 베테랑 중개사들이 성심성의껏 답변해드립니다. 공실앤톡 중개사를 통해 임대와 분양에 성공하셨나요? 보다 더 좋은 서비스 향상을 위해 계약을 진행하면서 느꼈던 점들을 후기로 남겨주세요. 좀 더 다양한 정보를 얻고 싶으신가요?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전문가들의 솔직한 의견을 직접 들으실 수 있습니다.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하는지 막막하시나요? 베테랑 중개사들에게 의견을 물어보는 건 어떨까요? 원하시는 중개사를 선택해 의견을 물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커뮤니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